아, 예쁘게 하고 왔네.
Good morning. 이렇게 아침 일찍부터 머리를 오늘 아, 진짜예요?
자랑해야지. 예쁘지? 꿀벌. 예쁘지?
귀여워.
이거는 나 쇼핑백 못 담아왔어. 이거는 오늘 당 떨어질 때 먹고.
감사합니다. 역시 일산 언니.
주섬주섬 주섬주섬. 안 나와. 안 나오고 싶은가 봐.
벌?
세트를. <laughs>
벌이래요.
뭘?
요거 요거 요거.
귀여워.
<laughs> 카피바, 카피바라가 친화력이 좋대요.
감사합니다. 우리 커플이네. 아, 진짜요?
안녕하세요. 새벽부터.
동물들한테 친화력이 갑이래.
나 이제 이거 하고 이제 많이 친화력 이제.
연예계 전부 이 큰 <laughs> 라인을 다 맺고.
그러게, 그러라고. <laughs>
아, 너무 감사합니다.
걔가 적이 없대, 동물들에.
아, 진짜요?
어.
오늘 진짜 good morning이네.
<laughs>
감사합니다.
오늘도 화이팅!
두 분 같이 오시죠?
네.
어, 그럼요.
오늘 세트잖아.
아, 감사합니다.
<laughs> 잘하고
화이팅!
응원 많이 할게요.
오세요. 감사해요.
네, 고맙습니다.
네, 화이팅!
이따 뵐게요. 여기 서 있어.
어, 저기 손대 알아.
어, 나 갈게.
어, 주차하고 와요.
화이팅! 이거 오세요.
네.